그 운이 들어올 때는 그 징조가 있어. 근데 그걸 어떤 사람들은 관심 있게 막 그걸 들어.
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흘려버려, 그거를. 그러면 그 관심 있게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생을 그냥 살아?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네. 선생님, 오늘은 누구나 갖고 싶어하고 누구나 잡고 싶어하는 이 대운에 관련한 질문을 드리고자 하는데, 이 대운이란 거는 인생에 있어서 사람마다 이 몇 번씩 보통 들어오나요?
한 3번 정도 들어오지.
세 번씩 들어온다. 아, 그러면 이게 일반인 분들은 솔직히 대운이 들어왔을 때 내가 대운이 들어왔는지 대운이 왔는지 이런 걸 잘 모르시잖아요. 그러면은 이 대운이 오기 전에 좀 이걸 좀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 나타나는 징조.
점치 봐. 점치 봐.
아, 그래요? 뭐 그게 가장 제일 좋은 방법이겠지만 대운이 오기 전에 좀 받는 느낌이 좀 징조 같은 게 느껴지는 게 있나요?
그치.
뭐 꿈으로 나타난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전에 뭐 이런 일들이 일어나타난지.
재벌이 맨날 돈을 벌까?
아니요?
생각 한번 해봐.
네.
1억을 모으기가 힘들어.
음.
우리가 젊은 친구들이 1억 모으기 힘들어.
음.
돈이 돈을 번다는 말이 있지.
네.
1억을 모으기가 진짜 힘들어.
음.
근데 그 1억에서 2억을 모으기가 쉬워, 훨씬.
네. 아, 그래요?
그럼 돈이 돈을 버는 거야. 1억을 종잣돈을 만들었어.
음.
그럼 내가 이거 투자할 거 아니야, 어디다가. 그치?
네.
투자할 거 아니야. 그러면 그 투자해서 그게 이제 오르면 2억이 될 거 아니야.
네.
그럼 2억에서 팔아서 예를 들어서 어디다가 또 투자를 할 거 아니야.
네. 네.
그럼 3억 버는 거는 그냥 쉬운 거야. 그래서 돈이 돈을 번다는 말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네.
근데 이제 대운이 들어올 때는 뭐를 해도 돈이 돼.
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은 1억을 투자를 했어.
아. 네.
부동산을.
음.
10년 돼도 그 1억이야.
그쵸.
근데 어떤 사람은 1억을 투자를 했어.
네.
10년 뒤에 그게 20억대, 30억대. 예를 들어서.
어.
그게 운이 굴러. 그래서 사람마다 돈복이 있는 사람이 있고 돈복이 없는 사람이 있어.
네.
어? 예를 들어서.
네.
그래서 그 운이 들어올 때는 그 징조가 있어.
음.
근데 그걸 어떤 사람들은 관심 있게 막 그걸 들어.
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흘려버려, 그거를. 그러면 그 관심 있게 들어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생을 그냥 살아? 공부해야 돼.
그쵸.
죽는 날까지. 3살 먹은 어린애한테도 배울 게 있다는 말 있잖아.
음.
어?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연찮게 어떤 나 유튜브에서 봤나 뭐에서 봤나 본 게 있어.
재벌 회장님 기사분이 이제 거의 연세가 많으셔서 퇴직을 하려고 했는데 회장님이 이제 일평생 나를 데리고 다녔으니까 내가 자네한테 얼마를 줄 테니 주겠다 하니까 그 기사분이 뭐라고 했을까? 어? 회장님, 제가 회장님 말을 듣고 투자를 해서 돈 안 주셔도 됩니다. 저도 회장님 말을 듣고 투자를 해서 저도 많은 돈을 부를 누렸습니다. 어? 근데 어떤 사람은 이걸 흘려듣는 사람이 있어.
음.
근데 어떤 사람은 귀담아 들어.
음. 네. 그게 차이가 그 받아들이는 차이가 되게 중요한 거군요.
당연한 거죠.
음.
응? 그러면 그를 어떤 사람은 그거를 이렇게 예를 들어서 합리적인 생각을 해서 그걸 투자를 했어. 돈을 벌겠지.
음.
근데 어떤 사람은 그걸 아이 뭘 그까짓 거 해서 벌어. 그 사람은 맨날 그러고 살아야 되는 거잖아.
음.
그리고 대운이 들어올 때는 그런 좋은 말이 들려. 나도 모르게 들리고 우연찮게 좋은 사람들 따라 붙고.
아. 주변에 사람도 바뀌고.
그렇지, 바뀌고.
아.
그리고 또 꿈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네. 네.
이게 꿈이 불꿈이나 우리가 똥꿈 좋다 그렇죠.
음.
그렇지 않아요.
네. 네. 그래요?
똥꿈 안 좋아요.
음.
똥바가지 뒤집어 쓴다는 말 있잖아요.
네.
똥바가지 뒤집어 썼는데 뭐가 좋아? 냄새나지.
네.
옷 빨아야 되고 목욕해야 되고.
네. 네.
어? 똥꿈이 그렇게 좋은 꿈은 아니에요.
음.
꿈 중에 제일 좋은 꿈이 뭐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뭐가 제일 필요해요? 소금 없으면 살아요?
아니요.
소금 먹어야 살아. 그죠?
네. 아, 소금꿈이 제일 좋아요.
물 먹어야 살아요.
네.
그쵸?
네.
물 먹어야 살아요.
네.
그리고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것은 소금 꿈이 제일 좋은 거예요.
아, 소금꿈.
소금. 소금 꿈을, 소금을 누가 정말 다발로 막 그냥 가만히 채 그냥 갖다 줘.
음.
어?
대박이구나.
가만히 채 갖다 주고, 우리가 말이 있잖아요.
음. 네.
불리듯이 일어난다. 우리 굿하는 용어 중에 하나가 뭐냐? 대천바다 물 밀듯이. 굿하는 용어 중에 하나. 대천바다에서 물 밀듯이 부자 되게 해주고 장자 되게 해준다는 말이 있어요.
네.
그러면 그 물이 막 쳐들어오는 꿈, 응?
음. 음.
막 잉어나 이런 게 막 들어오는 꿈,
그런 게 좋은 거구나.
그런 꿈,
어.
그런 꿈을 꾸고 소금을
음. 음.
갖다 주는 꿈.
음.
그리고 누가 숫자를 알려주는 꿈. 숫자를.
음.
그래도 로또 한번 사보세요.
음. 오케이. 자, 그리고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그런 경우도 있나요? 이게 호사다마라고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같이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는지, 그러니까 대운이 들어오기 전에 완전 바닥을 찍는 경우가 있는지, 인생의 바닥을 치고 그 다음에 대운이 들어오는 경우, 뭐 그런 경우도 있나요?
우리 손님 중에 하나가 누가 뭐라는 줄 알아요? 밑바닥으로 내려갔더니 지하실도 있더라고요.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
네.
어? 근데 그분 성공하신 분이야.
어.
얼마나 밑바닥으로 내려갔는데 밑바닥을 가서 보니까 얼마나 밑바닥이 더 있는지 지하실 바닥도 있더래.
어.
어? 근데 이제 그분이 운이 돌아서 치고 올라온 거야.
아, 바닥에 있다가. 어.
사람이 인생에서 오르막이라는 게 있어.
네.
오르막이 있는 건데 우리가 돈을 벌면, 자, 돈이 돈 벌어서 그 돈은 은행에 넣어놓으면 은행에서도 이자를 붙을 것이고 부동산 투자를 해서 돈이 붙을 것이고 그렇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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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근데 돈은 잘 벌어야 돼.
음.
잘 써야 돼. 잘 관리를 해야 돼.
음.
관리를 못하면 황이야. 꽝이야.
음.
근데 그 관리를 잘해야 우리가 노후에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거야.
음. 음.
근데 그 관리를 못하면 돈을 아무리 벌으면 뭐래.
그쵸. 다 빠져나가죠.
다 빠져나가는 거지. 어? 다 빠져나가는 거란 말이야.
음.
관리를 잘해야 되는 거야.
음.
어?
그러면은 이게 내가 지금 바닥을 친다고 했을 때 그거를 그냥 마냥 거기서 안주하고 아, 난 망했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한 번 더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치고 나가는 그런 마음가짐도 되게 중요하겠네요.
당연하죠.
음.
아니 망했다고 죽어?
아,
자살해? 아니 망했다고 죽고 망했다고 무슨 뭐 밥 안 먹고 살아?
아니죠.
그건 아니잖아.
음.
사람이 내리막에서 오르막도 있는 거예요.
음.
희망을 갖고 뭔가 다시
음.
뭔가를 돌파구 찾아서 하면 그 운은 다시 오게 돼 있어요.
음. 음.
어? 근데 마인드가 허세 마인드를 갖고 있는 사람은 그건 죽었다 해도 안 돼.
네.
허세를 버려야지.
음.
이해가 돼요? 무슨 말인지?
네. 알겠습니다.
그 허세의 마인드를 막말로 얘기해서 로또 당첨돼요 하는 사람을 가지고 그런 로또 당첨돼요.
음. 음.
그런 허세를 가진 사람은 죽었다 깨도 못 일어나.
음.
어? 근데 진짜 밑바닥 가서 지하실까지 가서 내가 다시 살아나야 되겠다.
음. 음.
열심히 하고 열심히 살라고 노력하고 그런 사람들한테는 반드시 운이 와요.
음. 음.
난 그렇게 생각해요.
음.
나는 그렇게 살아봤기 때문에 알아.
음.
나도 쌀 한 되 살 돈이 없었어.
네.
진짜 나 무당 안 하려고.
네.
그런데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음.
근데 그런 로또 당첨돼요. 나 하늘에서 돈벼락 맞아요.
음.
난 이런 허황된 사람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
음.
그거는 잘못된 생각이고 열심히 살면 하나님이 줬든 부처님이 줬든 조상님이 줬든 운은 반드시 오게 돼 있어요.
음. 음.
이해가 되죠? 무슨 말이죠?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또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